아까랑 똑같은 문제로 들어왔어요. 단 다시 넣지 않는다로 가볼게요. 안 넣어. 이번에는 절대 안 넣을 거야. 그거 갈 거야. 두 번을 꺼내는데 두 번 모두 노란 공이 나왔으면 좋겠다. 하지만 다시 안 넣는다. 안 넣을 거다 이거죠? 자, 그럼 처음에 노란 공 뽑고 두 번째도 노란 공 뽑아야 돼요. 그러면 처음에 노란 공 뽑은 확률은 뭘까요? 5개 중에 2개를 잘 골라야 되겠죠? 5분의 2. 그러면 노란 공을 꺼냈죠? 이거를 꺼냈으면 다시 안 넣을 거야. 맛있게 입에 먹어버렸어. 없어! 이렇게 없어진 거죠. 그럼 두 번째는 상황이 달라집니다. 처음과 같지 않아요. 5개가 아니야. 몇 개? 네, 4개가 되겠죠. 근데 그 중에 노란 공이 나오려면은 잘 골라야 돼. 4개 중에 몇 개 골라야 될까요? 4개 중에 네, 한 개를 잘 고르셔야 되겠죠? 4개 중에 한 개. 상황이 바뀌었다. 왜냐면은 복원하지 않았어. 다시 넣지 않았어. 그러니까 5개가 아니라 4개가 되는 거고, 처음에 노란 거 뽑았다가 이제 그 다음도 노란 공인 거니까 개수가 좀 줄어들었고, 얘네들을 뭐 할까요? 곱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10분의 1이 답이에요. 이것도 6개의 제비가 있었어요. 그 중에 2개만 당첨제비예요. 그러면 당첨제비 A가 먼저 뽑고 B가 그 다음에 뽑는데요. 그럼 A가 당첨제비가 되고 B는 당첨이 안 될 확률 물어봤어요. 단 넣지 않습니다. 지금 넣지 않는 걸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 A 당첨될 확률은요, 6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돼요? 네, 2개를 고르시면 되겠죠. 6개 중에 2개를 고르고, 그럼 A가 확인을 하죠. 이렇게 확인을 하고 다시 넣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얘가 없어져요. 상황은 바뀌었다. 좀 전과 똑같은 상황이 아닙니다. 그럼 B가 당첨이 안 됐으면 좋겠죠, 이번에는. 그럼 몇 개 중에서? 5개 중에서 하필이면 4개를 골랐다. 5개 중에 4개를 골랐다 해서 요 2개를 곱하면 답이 나옵니다. 3분의 1 곱하기 5분의 4니까 정답은 15분의 4가 되겠어요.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라고요? 이 단조건을 꼭 반드시 잘 읽으셔야 돼요. 다시 넣느냐, 넣지 않느냐, 이게 좀 포인트가 되겠죠. 얘는 다시 안 넣는다. 그러니까 5개였던 게 4개로 바뀌고 6개였던 게 5개로 바뀌는 거죠. 전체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단조건을 잘 살펴주시길 바랍니다.